안녕하세요. 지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살. 그 지장화죠. 그 지장화. 인오술 일지라면 인이 지살이 됩니다. 신자진 일주는 신이 일, 지살이 됩니다. 사유축은 사가 지살이 됩니다. 신 해묘미는 해가 지살이 됩니다. 저는 정축일주니까 사가 지살이 됩니다. 사일주와는 친해지기가 힘들어지죠. 일지의 지살, 내 일지의 지살과는 친해지려고 해도 친해질 수가 없어요. 예, 냉랭해요. 지살이라는 것은 역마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역마살은 자발적으로 내가 스스로 뭔가 해보려고 역동적으로 이동을 하는 것이라면 지살은 조금 비겁합니다. 성격 자체가요. 약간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내가 이동하는 거야. 너로 인해서 내가 눈치 보면서 소폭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음, 자기가 한 거는 생각을 안 하고 네가 바가지 긁으니까 내가 우리 엄마네 집으로 가는 거야. 이런 식이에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약간 좀 음, 조금 별로 음, 너 때문에 원망하는 원망하는 뉘앙스가 있어. 자기가 본인이 본인을 생각을 안 하고 약간 원망하는 그러한 형태. 이 지살이 일지에 들면요. 지장화니까 지장화니까 육십 개의 일, 일주 중에 이십 개는 지살입니다. 이십 개는 장성이고 이십 개는 화개예요. 이십 개나 해당이 되는데 그러면 삼십삼 퍼센트잖아요. 근데 이 지살이라는 게 무엇이냐? 부모는 자식을, 자식은 부모를 원망하는 살입니다. 왜? 좋든 안 좋든 간에 좋은 경우라면 장성이나 화개, 삼형살, 관귀학관과 같이 놓여있는 지살이라면 합격, 승진, 승급, 공무원, 또 외교관 이러한 형태이겠죠. 그런데 왜 원망을 하냐? 외, 외국에서 떠돌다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랑도 못 살았어. 친구랑도 헤어져야 됐어. 뭔가 내가 여기서 내가 어, 터전을 잡고 살지를 못하고 평, 음, 일반 사람들처럼 약간 음, 터전을 잡지를 못하고 뭔가에 어, 만약에 엄마 아빠가 어, 외국으로 외, 외교관으로 떠났다고 쳐더라도 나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남겨져서 커야 돼. 그러면 엄마 아빠가 그리운 그 그리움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너 때문에 돈 벌기 위해서 갔어. 부모는 자식을, 자식은 왜 다른 엄마 아빠들은 나를 키워줬는데 당, 엄마 아빠는, 내 엄마 아빠는 나를 안 키워줬어. 이런 식으로 형태가 아무리 아무리 좋은 형태가 되더라도 음, 그래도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원망하는 살입니다. 이거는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음, 어쩔 수 없는 거죠. 가족 인연이 박하기 때문입니다. 직주의 이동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처자와 이별, 처자와 이별하게 되는 그러한 살이 되겠습니다. 일생 부침이 많습니다. 지살이 들면 득다 실다 한번 바닥을 쳐야만 운우 재기가 일어나요. 일득삼실이죠. 내가 이동하는 곳에서 나한테 밥을 주긴 줘. 그렇지만 나는 차비도 들어야지. 또 거기에서 또다시 이제 치약 칫솔도 사야지. 물건들. 이러한 형태 때문에 피곤하고 곤곤하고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지살을 슬픔과 비밀을 갖고 남 모르는 비애로 고통을 받는 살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나는 내 가족과 헤어져서 슬픔과 비밀을 가슴속에 간직하고 그곳에서 만난 사람한테 내 마음을 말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처자식이 있다. 혹은 엄마하고 아내하고 뭐 고부 갈등으로 막 그 이혼까지 됐다. 그러면은 내가 처자식을 보고 싶은 그 그리움을 엄마한테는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러한 어, 그 자기가 고통받는 것을 내가 간 곳에서 말을 하지 못해. 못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그래서 이 지살이 굉장히 좀 슬프긴 하는데요. 슬픔과 비밀을 갖고 남 모르는 비애로 고통을 받는 성장의 살이 되겠습니다. 어, 수동적인 움직임을 보이죠. 그리고 지살이 딱 들게 되면 인신사해인데요. 뽐내려는 기질이 강해요. 잘났어요.
그래갖고 잘난 척을 했는데 어, 망신당해요. 그리고 외국으로, 어, 외국으로 가는 인연이 돼요. 그래서 이동, 이동을 해서 해외로 가거나 어, 다른 타지로 가거나 이러한 기회들이 자꾸 발생을 해요. 그런데 거기 가서 일득삼실이니까 어, 망신당하고 구설, 구설이 오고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취업, 승진, 해외 이동수, 재능, 재능에 비해서 결과가 되게 초라해지죠. 일생의 부침이 심하고요. 원처 인연을 하게 되고요. 구류수럽, 말은 되게 잘해. 지살에 들어있으면 말은 되게 잘해. 예, 말은 되게 잘합니다. 왜? 이 각설이도요. 작년에 왔던 각설이 그, 그 노래도 좀 잘해야 되고요. 좀 뻔뻔스럽게 말을 잘해야 아이고 웃기네 그러면서 밥을 줍니다. 그러듣기 지살이 일단 들었다 그러면은 말을 빤지르르하게 잘해요. 행동과 말이 일치되지 않아서 그렇지 빤지르르 합니다. 음, 한번 바닥을 쳐야 운우 재기가 일어나고 일을 놓지 않아야 길합니다. 이 지살이 들면 직주 이동이 되게 심각해지는데 일을 끝까지 놓지 않고 내가 나를 위해서 또 내가 하는 그 일 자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뭔가 도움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뭐 다단계나 막 그런 대단히 어 사람을 속여먹는 일 빼고 이 세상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어 일은 인간이 인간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직업을 놓치지 않았어. 그러면 이혼 안 합니다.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일을 놓쳐버렸어. 그러면 그러면 이 요 그대로 갑니다. 요 지살의 특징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망신과 구설이 일어나는데 역마운이 되어야만 해소가 돼요. 삼 년이 걸려요. 삼 년 뒤에 겁재, 천지, 년, 월, 망, 장, 반, 역, 육, 화 해갖고 열두 개잖아요. 지살에 일어나야만, 지살에 일어나서 삼 년 뒤에, 삼 년 뒤에 해소가 됩니다.
그리고 원진과 같이 놓인 지, 일지의 지살은 실직과 직주유동이 너무너무 심해지고요. 일지, 지살 일지와는 친해지려고 해도 어, 친해질 수가 없다는 사실. 그리고 어, 지살이 동착하거나, 동착이라는 것은 만일 어, 병인 일주인데 어, 병인이 왔어. 인이 왔어. 그 해가 왔다. 그러면 동착이라고 하죠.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거나 충, 형, 육해, 원기, 원, 역마 이런 몇 개가 겹쳤느냐에 따라서 형태가 약간씩 달라지는데요. 사고수가 일어납니다. 사고가 되게 많이 일어나고 무기력증이 와요. 관재 구설이 막 발생하고 국제결혼을 하는 그러한 그런 인연이 되겠죠. 장성이나 화개, 사명살, 관기화관과 같이 동주가 되는 지살이다. 그러면 외교관, 공무원, 뭐 센 직업, 어, 검찰, 경찰, 음, 이런 거 합격, 승진, 승급. 그냥 직장에서도 승진, 승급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있었어. 그러면 골절수죠. 왜냐하면 현재 상황에서 딱 잘라서 그, 그 현재 상황에서 딱 잘라서 내가 업그레이드 되든 또는 어, 업그레이드가 되든 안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에서 딱 잘라져서 밑으로 내려가든 둘 중에 하나인데 그대로 붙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딱 딸, 잘라졌다가 다시 붙였다고 해서 그대로 원상복귀가 되는 게 아니라 상처가 남잖아요. 그렇듯이 내가 딱 잘라서 현재 상황에서 올라가든 안 그러면 신체가 그대로 골절이 돼버리든 그러한 현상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살 방향에는 사업상 어, 출입문, 출입문의 위치가 지살일 경우에는 사람들이 잘 들어옵니다. 어, 운기가 돌기 때문에 어, 이 집 한번 가볼까? 이런 느낌이 발동하게 돼요. 그래서 출입문이 지살 방향에 있으면 손님이 많습니다. 간판이나 선전물 또한도 그쪽에 놔야 사람들이 보고 와요. 동네 사람들이 보는 거라서 그래요. 그렇지만 만약에 역마 방향에다가 어, 그놈을 놨어. 그러면 내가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멀리 가버렸는데 멀리 가버렸는데 이 집을 다시 찾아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역마살 방향으로 그거를 놓으면 다시 찾아오려면 그 멀리 간 사람이 또 오, 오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뜨내기 선, 뜨내기 손님이 돼버립니다. 한 번 오고 가버려요. 그러니까 역마 방향에다가 놓으면 안 되고 지살 방향에 선전물을 게시해야만 동네 사람들이 보고 동네 사람들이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소폭 움직이니까 이 사람은 동네 사람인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 지살, 지살에 해당이 되면 이왕 지살이니까 어차피 한 곳에서 진드간이 있으려고 마음은 그래. 지살이 들으면 일단 내가 이, 이 땅을 잡고 싶어서 한 곳에 머무르고 싶어서 되게 마음이 안 움직이고 싶어라 해요. 가기 싫어요, 본인은. 어쩔 수 없이 가는 건데, 쫓겨나는 건데, 그 지살에 들면 일단 마음 상태가 안 움직이려고 하기 때문에 일단 어, 내가 지살이 들었구나. 내가 이게 어, 땅에 땅에서 나를 어, 어, 딱 잡아놓게끔 만드는 그러한 살이 없이 그러한 살이 없이 내가 막 어, 어, 한 자리에 붙어 있으면 내 음, 발이 뜨거워갖고 막 뛰듯이 음, 땅에서 나를 밀어내는 살이기 때문에 그럼 내가 어차피 움직이야만 이 기가 동하고 어, 내가 어, 승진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업상으로 보자면 광고, 홍보, 관광, 교통, 보험, 무역, 무역 뭐 이렇게 이동이 이동성이 강한 직업 있잖아요. 외교관, 뭐 멀리서 뭔가를 해야 되는 직업. 그러한 직업을 직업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해외에 근무하러 가는 거, 뭐 이러한 일들하고 관련이 되게 많이 되기 때문에 이제 가는 거를 즐기려고 마음을 먹으셔야 돼. 어차피 새로운 거 경험하는 거 너무 가슴 떨리고 너무 싫지만 일단 지살에 있으면은 가야만 돼. 그게 인류 교배가 일어날 수 있게끔 만든 이 신의, 어, 신의 어, 원리예요. 그래서 이 인신사해가 들은 사람들은 해외로 가서 다른 사람들하고 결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 다른 해외에서도 우리나라로 들어와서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결혼하는 그 일지들이 대부분 인신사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외국에서 사는 원래 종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기후, 지역, 어, 물 이러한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어, 커요. 종은 원래 거의 비슷하게 하나인데 어, 강수량이 어떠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전부 다 막 다르게 자라나기 때문에 그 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그 사람도 우리나라 사람은 똑같아요.
똑같은 신의 자손입니다. 자, 지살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봤습니다. 그 외국에서 온 그 사람들을 음, 우리나라 사, 우리나라 사람이 간 거하고 똑같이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오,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 운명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외국 사람들한테 우리 잘 좀 해줍시다. 우리 자, 이웃이라고, 우리 자식들이라고 생각하고 어, 정말 우리가 의식이 굉장히 높아갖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잘해, 이렇게 친절하게 잘하는데 어, 더, 더더욱 더, 더더욱 더, 어, 친절하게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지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